배당으로 연금을 만드는 배당연금술사입니다. 영상을 만들기 위해 쏟는 저의 시간도 중요하지만 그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의 시간 또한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구독자님들께서 시간을 들여 시청하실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영상을 만들고 싶은 마음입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따뜻한 말씀으로 응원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늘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조금 재밌는 상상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 또는 어린 손주가 있으신 분들에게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처럼 아직 자녀가 없으신 20, 30대 분들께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녀에게 물려줄 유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직 자녀도 없는 제가 왜 이런 황당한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는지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금 암담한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되고 있다는 이야기는 모두 들어보셨을 겁니다. 국민연금 기금이 2041년을 기점으로 꺾이기 시작해서 2057년엔 고갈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정부의 2018년 제4차 재정추계 결과에 따른 이야기이므로 막연한 불안감으로 치부하고 넘기기엔 너무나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기금운용 수익률이 추정 수익률 대비 매년 1%포인트가 낮으면 기금 소진 시점이 5년 단축되고 2%포인트 낮으면 9년이 단축된다는 분석 자료도 있습니다. 묘안이 있는 것이 아니므로 더 많이 내고 더 적게 받는 방향으로 꾸준히 흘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오늘의 이야기는 연령대가 낮을수록 훨씬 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만 하는 이야기입니다. 국민연금은 올해 전체 기금 중 16.3%를 한국 주식에, 27.8%를 해외 주식에 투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 해외 주식 비중을 늘리는구나 라는 생각에서 멈춰선 안 됩니다. 예측대로 국민연금 기금이 2041년을 기점으로 꺾이기 시작한다면 보유 주식을 매도해가며 연금을 지급해야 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이때 한국 주식시장에 끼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의도가 함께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연기금 고갈이 현실로 다가오게 될수록 국내 시장에서 많은 자금들이 이탈하게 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기업의 장기 성장성뿐만 아니라 연기금 자금 이탈까지 고민해야 하는 순간이 오게 된다면 국내 기업 장기 투자의 난이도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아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 영상에서 SCHD를 주종목으로 모아나가되 일부는 국내 시장을 대표하는 종목인 삼성전자를 배당 성장 관점에서 조금씩 모아나가겠다는 계획을 말씀드렸었습니다. 연기금 문제만 놓고 보더라도 기업에 대한 믿음과는 별개로 국내 시장의 안정성에 대한 믿음을 확고히 갖고 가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국내 좋은 기업에도 꾸준히 투자를 해나갈 계획을 갖고 있기는 하지만 투자 비중을 많이 높여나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연기금이 빠져나가봤자 얼마나 영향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추가적인 이야기를 덧붙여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 기금 규모는 전세계 공적연금 중 3위입니다. 참고로 1위는 일본 공적연금펀드, 2위는 노르웨이 국부펀드. 우리나라는 2015년에 3위로 등극한 이후 현재까지 굳건히 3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법으로 가입을 강제했기 때문에 규모 면에서는 세계 3위까지 올라와 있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지속가능성 관점에서 접근해 본다면 자부심을 느낄 만한 결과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규모가 큰 만큼 그 영향력이 큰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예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은 1,300원을 넘어섰습니다. 원화 가치가 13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진 것이죠. 아시아 신흥국 통화 가운데 하락률이 가장 컸던 원인 중 하나로 국민연금의 해외 투자 증가를 언급하는 재밌는 기사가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국민연금이 올해 들어 5월까지 무려 13조 이상의 해외 채권과 주식 등을 사들였는데 이것이 편향된 달러 수요를 발생시키게 되면서 원달러 환율을 더 크게 높였다는 의견입니다. 미국 재무부 보고서에도 국민연금의 해외 자산 증가가 언급된 걸 보면 절대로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규모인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대주주 양도세 논란이 있었을 때에도 연말마다 주가 폭락이 예상된다며 이젠 국내 주식시장을 떠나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지난해 연금 수급자에게 1년간 지급된 국민연금 총액은 30조에 가깝습니다. 국민연금은 2026년까지 주식 투자 비중을 50%까지 늘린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 만약 20년 후 예상대로 국민연금이 적자로 전환되고 고가를 향해 간다면 언젠간 연기금의 절반에 가까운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주식을 매도해야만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받게 될 연금이 점점 줄어드는 것도 서러운데 국내 주식으로 자산을 모아갔던 투자자들은 국내 시장 자금 이탈로 인한 자산 감소까지 경험하게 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대주주 양도세 논란과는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국내 증시에 큰 타격을 입힐 만한 이슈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직 한참 멀리 있는 일이긴 하지만 남들이 별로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을 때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문제일 것 같습니다. 지난 34년간 해결되지 못했던 문제가 쉽게 해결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 미래에 해결이 됐다면 그것은 아마도 보험료를 올렸거나 수령액을 낮췄거나 아니면 보험료를 올리고 수령액을 낮췄거나 불행히도 이 셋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이제 암담한 이야기는 여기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일 것 같습니다. 국가가 내 노후를 보장해주겠지 라는 희망을 품기란 앞으로 점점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따라서 부모님 세대만큼만 노후 준비를 하게 된다면 우리는 부모님보다 힘든 노후를 맞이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연령대가 낮아질수록 개인이 준비해야 하는 몫은 점점 더 커지게 될 것이며 미리 깨닫고 준비한 사람과 뒤늦게 깨달은 사람 간의 삶의 격차는 지금보다 더 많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난 이미 늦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울 땐 소중한 동생이나 소중한 자녀라도 빨리 깨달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령대가 낮아질수록 공적연금 혜택은 줄어들 것이기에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깨닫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의 미래의 자녀를 떠올리며 상상의 나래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자녀가 태어나자마자 자녀 명의의 연금저축 계좌를 하나 만들 생각입니다. 미성년자인 자녀에겐 10년에 2천만 원까지 증여가 가능합니다. 1살 때 2천만 원, 11살 때 2천만 원, 성인이 된 21세 때 5천만 원을 증여할 계획을 세우는 부모도 있지만 저는 돈의 가치를 잘 모르는 자녀에게 선뜻 큰 돈을 물려주는 게 자녀를 위해서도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니라고 믿는 편입니다. 자녀의 연금저축 계좌에 매월 딱 5만 원 정도씩만 S&P 500과 나스닥 100 ETF를 적절히 나눠서 담아줄 생각입니다. 월 5만원씩 자녀의 계좌에 꾸준히 담아주는 것은 능력이 아닌 의지의 문제일 것 같습니다. 자녀에겐 월 5만원씩만, 그리고 나머지는 부모님을 위해 쓰는 겁니다. 자녀만 챙기면 부모님들께서 서운해하실 것 같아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발언을 한번 해봤습니다. S&P 500 지수는 지난 20년간 연 10% 정도의 수익률을, 나스닥 100 지수는 지난 20년간 14.4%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S&P 500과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ETF를 적절히 나누어 담은 연금저축 계좌가 연평균 10%의 성장을 해나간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녀를 위해 엄청난 것들을 해주긴 어려울 것 같고 그저 제 나이 80세가 될 때까지 매달 5만원씩만 꾸준히 S&P 500과 나스닥 100을 모아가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저는 80세가 되었고 저의 자녀는 지금의 제 나이쯤 되었겠네요. 가정을 이루고 정신없이 사느라 노후 준비는 꿈도 꾸기 어려운 삶을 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지금의 우리보다 노후 대비가 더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극적인 반전을 위해 다소 어두운 설정을 가정해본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 나이 80세일 때 5만원씩 모아온 계좌를 딱 보여줍니다. 계좌에는 평가액 3억 1,800만 원이 찍혀 있습니다. 물론 눈치 빠른 자녀는 통합연금포털 조회를 통해 불어나고 있는 자신의 계좌를 이미 확인했겠지만 제 자녀는 순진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매월 5만원씩 납입된 원금은 2,400만원이지만 연 10% 복리의 마법으로 계좌는 3억 원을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자녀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20년 후 꼭 연금으로 받아라. 지금 팔면 3억이지만 20년 후엔 21억이다. 4% 법칙 알지? 4%씩 꺼냈어도 33년간 자금 고갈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는 거. 인플레이션이 심해서 앞으론 3.3%로 낮춰야 한다는 말도 있다더라. 너는 3%씩만 꺼냈어도 연 6,300만 원이다. 단 20년을 인내했을 때의 이야기다. 3억으로 쓸지 21억으로 쓸지는 너가 결정해라. 이런 유언을 남긴 후 저는 100세까지 살면서 정말 3억이 21억이 되는지 아닌지를 지켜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유언을 남기고 나면 더 오래 사는 것 같아 장수를 위해 80세쯤 유언을 남기고 지겨울 때까지 연금을 받으며 살아갈 생각입니다. 현금 가치가 점점 떨어지게 되면서 언젠간 5만 원으로 담을 수 있는 주식이 사라지게 될지도 모릅니다. 60년 후 미국이 망하게 될지 세상이 망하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습관화되어 있는 사람은 그 어떤 일도 선뜻 시작하지 못합니다. 월 5만원으로 21억을 만드는 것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를 논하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시작하지도 못하는 사람이 성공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단돈 5만원일지라도 희망을 갖고 무엇인가를 시작해보려는 의지가 중요합니다. 터무니없어 보이는 상상일지라도 희망을 갖고 매월 5만원씩 지출을 줄여 연금저축을 적립해 나가는 사람과 21억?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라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 월 5만원씩 투자해 나간 것이 기대와 달리 21억이 아닌 5억이 되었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의 승리일까요? 생각과 달리 흘러간다고 해서 인생이 크게 망하지는 않지만 생각대로 흘러가게 된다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일에 겁먹고 도전하지 않을 이유는 없습니다. 단 실패하더라도 망하지 않을 만큼이라는 가정 또한 정말 중요합니다. 결과를 누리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하는데 행복한 결과를 상상하면서 조금씩 다가가는 과정 속에서 느끼게 되는 행복이 더 클 때도 있습니다. 막상 모든 것을 다 이루고 난 후 행복이 아닌 허탈감을 느끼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저는 투자의 기간을 평생으로 잡고 끊임없이 모아가는 과정을 통해 행복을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몇 년 안에 몇 억을 만들어서 쉴 거야 라는 성공과 실패가 명확히 정해진 목표를 설정하는 것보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면서 근로소득, 배당소득, 연금소득을 총동원해서 끊임없는 현금 흐름을 평생 동안 늘려나가겠다는 성장형 목표를 마음속에 품게 된다면 금액은 작을지라도 커져나가는 과정 자체가 늘 목표 달성의 연속인 셈입니다. 기준선을 못 넘어서 좌절에 빠질 일도 없으며 기준선을 넘고 나서 허탈감을 느낄 일도 없을 겁니다. 이제 월 300 연금 만들기 실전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달 200에서 300만원 정도의 적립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모아가는 재미를 느끼고 싶어서 월 1회 적립이 아닌 주 1회 적립으로 진행하면서 그 과정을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할 생각입니다. 이번 주엔 SCHD 4주와 SOXL 2주, TQQQ 2주를 담았습니다. 이렇게 담으려면 딱 50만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계속 모아갈 것이기에 평균 단가보다는 수량에 더 의미를 둘 생각입니다. 먼저 SCHD를 주종목으로 모아가면서 배당을 어느 정도 의미 있는 규모로 늘린 후에 한 종류의 ETF에 담긴 금액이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지게 될 때쯤 지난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XLV, TSMC, 삼성전자와 같은 종목을 추가적으로 담아나갈 계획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전하게 모아갈 수 있는 좋은 선택지를 추가적으로 찾아낼 수 있도록 천천히 함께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SOXL과 TQQQ 같은 레버리지 ETF는 주가 변동의 폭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적립식으로 모아가기엔 별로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가가 지금처럼 많이 빠져있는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기회가 될 때 조금씩이라도 담아갈 생각입니다. 하락과 횡보기에만 열심히 주워 담고 주가가 어느 정도 회복되고 나면 굳이 적립식으로 모아가지 않을 생각입니다. 저는 10년 장기 보유를 목표로 SOXL 1023주, TQQQ 155주를 장기 보유 계좌에 1년 8개월째 보유 중입니다. 오래전부터 보유한 수량과 구분짓기 위해 앞으로 적립식으로 모아갈 수량은 다른 계좌에 따로 모아갈 계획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제가 보유한 SOXL과 TQQQ의 경우 원화 기준으로 마이너스 30% 내외의 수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이전에도 늘 강조드렸듯이 레버리지 ETF의 비중이 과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과함을 느끼는 기준은 사람마다 큰 차이가 있을 텐데 저는 20% 정도의 비중까지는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 투자 전문가였다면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 굳이 손실이 큰 종목을 보여드릴 이유가 전혀 없을 것입니다. 여러 개의 종목 중 수익이 나고 있는 몇몇 종목만을 언급하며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임을 보여드리는 게 전문가적 신뢰를 높이는데 더 좋은 선택이겠죠. 하지만 저는 지극히 평범한 개인 투자자이며 부족한 점이 많음을 저 스스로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과정과 결과에 있어서 솔직하지 못할 이유도 없습니다. 이 채널의 신뢰는 전문성이 아닌 진정성에서 비롯되길 바랍니다. 지극히 평범한 개인 투자자가 시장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본인 페이스대로 완주해 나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시세 차익을 목표로 하는 개별 성장주 투자로 나름 의미 있는 경험들을 여러 번 했음에도 욕심을 버리고 현금 흐름을 위한 배당 성장 투자로 투자 성향 자체를 바꾼 이유 역시 순간 속도보단 완주에 더 큰 의미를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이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연금저축 계좌에 담은 종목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 세 종류를 동시간대에 각각 한 주씩 담아봤습니다. 타이거 미국 S&P 500, 코덱스 미국 S&P 500 TR, 솔 미국 S&P 500. 같은 지수를 추종함에도 상품에 따라 의미 있는 차이가 나타나는지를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 세 종류를 각각 한 주씩 매수했는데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정말 난잡해 보입니다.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을 굳이 세 종류로 따로 모아갈 필요는 없기 때문에 가장 마음에 드는 상품이 정해지게 되면 하나만 집중적으로 모아갈 생각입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가장 마음에 드시는 상품 한 종류만 모아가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ETF도 세 주를 담아봤습니다. 시가총액이 가장 큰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의 경우 한 주당 7만원을 넘어서므로 소액씩 모아가기엔 부담이 있을 것 같아 주당 가격이 가장 저렴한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TR을 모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나스닥 100 ETF의 경우 분배금을 받게 되더라도 그 금액이 너무 작아 재투자가 어려우므로 분배금 자동 재투자가 되는 TR 상품을 모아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SCHD와 동일한 지수를 추종하고 있는 킨덱스 미국 고배당은 SCHD와의 비교를 목표로 딱 한 주만 담았습니다. 이번 주에 제가 연금저축 계좌에 담은 종목은 S&P 500 3주, 나스닥 100 3주, 킨덱스 미국 고배당 한 주입니다. 추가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 친환경 관련 ETF인 차이나 클린 에너지와 글로벌 클린 에너지를 언급드렸었는데 해당 지수를 추종하는 국내 상품의 경우엔 적립식으로 꾸준히 모아나가기엔 적합하지 않아 보입니다. 차이나 클린 에너지의 경우 최고 매수 호가와 최저 매도 호가의 차이가 40원이나 벌어져 있습니다. 10,450원에 한 주를 매수했지만 그 가격에 매도를 하기가 쉽지 않아 10,410원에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거래량이 너무 적을 경우 생겨나는 문제점입니다. 글로벌 클린 에너지도 이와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최고 매수 호가와 최저 매도 호가의 차이가 15원으로 벌어져 있습니다. 현재가는 9,385원으로 표시되지만 서둘러 매도를 해야 할 땐 9,370원에 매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저는 한 주씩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과정에서 60원을 손해보게 되었습니다. 한 주였으니 60원이지 수량이 많았다면 당연히 손실도 컸을 것입니다. 연금 계좌의 경우 수익률도 수익률이지만 안정성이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하므로 거래량이 적은 종목은 될 수 있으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거래량이 적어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종목이지만 투자자들의 관심을 많이 받게 되어 활발한 거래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언젠간 좋은 투자처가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친환경 에너지 분야는 대중의 관심에서 잠시 멀어졌다가도 정부의 정책이나 환경적 이슈에 의해 끊임없이 재소환될 수밖에 없는 분야이기에 장기적 관점으로 투자해 나가기 좋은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는 장기 보유를 목표로 친환경 관련 개별 종목도 몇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법안 통과 이슈만으로도 글로벌 클린 에너지 ETF의 주가는 단 하루 만에 8% 가까이 움직였습니다. 만약 거치식으로 이미 많은 수량을 보유하고 있었다면 좋았겠지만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입장에선 주가 변동성이 큰 것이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주가가 순간적으로 크게 치솟은 상태에서 수량을 꾸준히 모아나가는 것은 누구에게나 부담일 겁니다. 오랜 시간 투자해 나갈 것이라면 이 문제 이외에도 앞에서 말씀드린 거래량과 수수료 문제가 계속 마음에 걸릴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연금 계좌만큼은 수익률보다도 안정성이 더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 거래량이 적고 주가 변동성이 큰 글로벌 클린 에너지와 차이나 클린 에너지 대신 조금 더 맘 편한 투자가 가능한 S&P 500과 나스닥 100 위주로 모아갈 생각입니다. 결국엔 돌고 돌아 기본으로 돌아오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생각보다 엄청 빨리 돌아왔습니다. 100마디 말보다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저의 소중한 60원을 희생시켰습니다. 거래량의 중요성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특별한 종목과 특별한 방법으로 특별한 수익을 꿈꿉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기본에 충실한 종목과 기본에 충실한 방법으로 투자를 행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어쩌면 기본을 지키는 게 남들과는 다른 특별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연금저축계좌엔 S&P 500과 나스닥 100을 꾸준히 모아가고 기본 계좌엔 SCHD 수량을 꾸준히 늘려가면서 TQQQ와 SOXL을 촉매처럼 소량씩 담아나가는 것, 이 평범한 종목과 간단한 방법을 흔들림 없이 오랜 기간 지켜나갈 수 있는 능력이 남들이 갖추지 못한 우리만의 특별함일 것입니다. 종목과 방법을 찾는 것은 타인의 도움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지만 흔들림 없이 오랜 시간을 버텨내는 것은 오롯이 개인의 몫입니다. 함께 좋은 결과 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